조국, 윤 총장의 영향력이 배제된 상태에서 서울중앙지검의 재수사로 약 23억 요양급여 부정수급 사건 중 새로 확인된 것. 1. 윤석열 장모 최은순씨 건물을 담보로 잡고 의료재단에 17억 대출. 2. 윤석열 동서 김건희 씨 언니 남편 윤석열 동서가 병원 행정원장. 3. 최은순 씨 무혐의 처분의 근거였던 책임면제 각서는 작성자가 위조된 것이라 주장. 필적 감정 결과 실제 필적이 다른 것이 확인됨. 박성민. 중요 포인트는 윤석열 장모 수사에서 윤석열 영향력이 배제되자 새로운 범죄 정황들이 밝혀졌다는 것. 허나 대다수의 언론들은 아직 윤석열 영향력 아래 있는지 여전히 침묵한다. 장모 사건 추가 정황 3가지. 대선 주례 터지나. 장모 10원 한 장도 발언 윤석열. 검증의 시간 왔다. 논설.